자, 리얼미터. 오늘은 뭡니까? 시대정신. 역시 정의니. 형평, 통합. 네, 제일 중요한 게 정의다. 시대정신의 조합에 적합한 사람으로 합쳐보니, 그래서 사실 지금 1대1로 붙었을 때 지지율 격차가 벌어지는 거하고 비슷한 정도로 양상이 있네요, 약간.
지지율보다는 이게 더 벌어진 건데 앞으로의 전체적인 추세를 반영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예.
추세를.
한 1년 전까지만 해도 소위 말해서 양극화의 기본 가치는 이제 형평에 기반을 하고 있는데 그게 1위였어요. 근데 지금 조금 줄었지만 다른 이제 반 전 총장이 이제 부르짖고 있는 그 안보라든지 통합보다는 더 높아요. 그래서 다 합치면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좀 놀랐는데 자세히 보면 이 정의를 1위로 꼽은 사람들이 보수층도 상당수입니다. 그러니까 새누리당 지지층을 제외하고는 바른정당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보수적으로 색깔을 가지고 있는 집단들이 정의를 1위로 꼽았습니다.
나쁜 놈들이 눈앞에 있는데 어떻게 안 되니까 너무 답답한 거고, 거기에 박근혜 대통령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예, 요거는 조금 더 이제 곧 이제 이미 이제 일부 그 대권 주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플랫폼을 내놓고 있고 전체적인 가이드를 내놓고 있는데, 이제 그분들께서 이제 플랫폼을 내놓을 때 기본적으로 고려해야 될 우리나라의 어떤 그 유권자들의 어떤 지형 중에 하나는 어떤 정치적인 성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일 왼쪽 부분들 보면은 이제 10점 평점에서 5점이 중립이고요. 이 왼쪽 경제적인 이념 성향은 기본적으로 실적주의, 그러니까 개인의 성과와 그리고 경쟁이란 가치를 중심으로 해서 보시면 편할 겁니다. 하지만 현실 인식은 이와 반대로 개인의 성과보다는 사회적인 연출이라든 그런 쪽에 더 좌우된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런 인식과 현재적인 현실 이런 어떤 그 인식이 조금 괴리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자기는 충분히 노력하고 성과를 냈는데 평가를 못 받는 이유가 사회가 공정하게 평가해 주지 않는다는 거지.
네. 네. 두 번째 보면은 기업 규제를 강화하는 것이 이롭다. 기업 이윤이 지금 너무 많다. 그리고 그 한국 경제 자체가 일반 국민보다는 엘리트 편향적으로 되어 있다. 전반적으로 기업에 대한 반기업적인 정서가 아주 팽배하고 있고, 복지도 한번 볼만한데요. 개인의 책임을 돌리느냐, 그것은 아니다. 국가가 책임져야 되고, 저소득층 복지 같은 경우는 이롭다는 그 응답이 압도적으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사회문화적 이념 성향 부분들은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불심검문.
불허하고, 그리고 이민자 증가 이 부분들은 진보층조차도 여긴 포함돼 나왔지 않는데 전통적인 가치를 위협하고 있고 사회 발전에 저해한다라는 생각을 좀 뿌리 가지고 있는 거고요. 동성애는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숫자가 상당히 높게 나온 겁니다. 이전에 비해서. 그러니까 반대가 압도적으로 높긴 하지만 찬성이 이전보다는 한 3분의 1 정도로 많이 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동성애는 질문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는 찬성 반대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흑인을 찬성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laughs> 그 존재를 찬성하는 반대하는 거니까 그 호 비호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
네. 환경 규제라든지 평화 유지, 그 사생활 이 부분들인데, 사실 보면 환경 규제 찬성하고 이제 평화 유지 원천도 군사를 보다 외교적이긴 하지만 사생활과 국가 안보에 있어서는 좀 이런 어떤 후기 물질적인 가치에서는 사생활을 우선해야 되는데 안보를 더 우선에 두던 좀 약간 좀 믹스, 어떤 혼합된 형태의 그런 어떤 사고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질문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 19대 대선에서는 어느 후보에게, 진보 후보에게 투표하겠느냐, 보수에게 투표하는지 물어보니까, 예, 진영으로 나눠가지고 44대 25로 나타났고요.
누구인지 상관없이. 예.
그래서 이 정도 갭들을 가지고서 전체 투표자 수하고 투표율까지를 계산을 해보니 진보 진영이 보수 진영에 비해서 900만 표를 이기고 있다.
알겠습니다.
예, 또는 좀 짧게 보신다면은, 그러니까 지금 18대 대선 투표율이 75.8 정도가 나왔는데 요번 투표 영향을 묻는 질문에서 한 75% 되게 비슷하게 나왔고요.
이건 투표자 수는
근데 한번 쭉 보십시오.
예.
75를 한 이 정도로 잡았을 때 국민의당부터 시작해서 민주당, 그 야권이죠. 투표하겠다는 의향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근데 새누리당을 비롯해 66%가 나왔죠. 상당히 낮게 나타났고요. 진보층도 84% 높았고 상대적으로 중도층이나 보수층은 좀 낮게 나왔다. 그리고 연령별로 보더라도 50, 60대 같은 경우는 파란색이 18대 대선 직접, 그 구체적인 투표율입니다. 82, 81로 상당히 높았어요. 근데 보시면 빨간 게 투표양인데 19대 80, 75대 75로 특히 60대 이상 상당히 낮게 나타납니다. 반면 20, 30대 같은 경우는 상당히 높게 나타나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투표 의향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지지정당 그리고 이념 성향 그리고 연령별로 봤을 때 상당히 진보 진영이 좀 우세하다. 18대 유권자 수는 이제 4,050만 정도 됩니다. 근데 18세 이상으로 이제 선거 연령이 하향 조정이 안 되면은 19대 유권자 수는 한 4,200만 정도가 됩니다. 인구 구조가 연령별로 달라졌어요. 5년 전에 비해서. 60대 이상은 18대 때는 21%였는데 무려 24%로 뜁니다.
그러니까 18대 때는 40대가 가장 높았는데 요번 선거에서는 60대가 가장 높아요.
나이 많은 사람이 많아졌다는 거네, 한마디로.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 앞에서 보셨는데 투표율이 분명히 50대가 이제 낮아지고 이전 저연령층 높아지잖아요. 근데 그걸 감안을 하더라도 추계를 해보면은 실질적으로 어느 연령층에서 높게, 투표수가 많을 것인지를 비교를 해보면은 요 파란 게 18대의 실질적인 투표자 수입니다. 이제 빨간 것이 이제 하향 조정이 안 됐을 때의 추정 투표자 수인데 한번 보십시오. 그러니까 18대에 비해서 50, 60대가 훨씬 더 많습니다. 실제로 투표할 추정된 인원이. 그 반면에 그 20, 30대 같은 경우는 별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추계를 해보면은 만약에 선거 연령이 하향 조정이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기본적으로 이 효과 때문에 투표율이 아까 역전 현상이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60대 이상이 플러스 72만 표, 투표수가, 그리고 19세, 40대가 플러스 5로 해서 기본적으로 더 그 투표 추계에 따른 투표수에서는 보수 중에 조금 더 유리한 상황에 있다.
17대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이 투표를 덜 하겠지만 인구가 늘어나서 표는 더 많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 3%는 상당히 큽니다, 사실. 그러니까 4천만을 기준으로 했을 때 3%는 얼마입니까? 3, 42, 120만이죠. 아까 18세 이상으로 높인다 했을 때 18세가 늘어나는 게 한 64만 명 정도입니다. 무려 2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진보 정당들은 이걸 18세까지 하자 그러고, 처음에는 바른정당은 여기 자기한테 유리한 줄 알고 같이 동의했다가 발 뺐죠.
그만큼 크다는 거죠. 예. 네네. 네.
자기들 지지층 기반이 기본적으로 50, 60대니까.
네네.
예. 그래서 새누리당은 해줄 리가 없고, 안 된다고 봐야죠. 예.
그래서 문반을 비교를 해보면은, 예, 한 9%포인트가 50대 전반을 봤을 때는, 반이 유리합니다.
한 9% 차이 나네요. 예.
근데 한번 쪼개보자고요.
55세까지, 54세까지,
54세까지, 그리고, 예, 50, 예. 50대 전반 같은 경우는 문이 8%포인트 이기고요. 50대 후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조금 더 벌어집니다.
50대 후반부터 급격하게 소위 격차가 벌어지는구나.
50대 전반까지가 87년 60항쟁을 직접적으로 경험 근거리에 있고요. 그래서 50대 후반 같은 경우는 그런 어떤 경험의 정도, 강도가 좀 약한데요. 제가 봤을 때는 그때의 어떤 경험, 그러한 부분들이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50대를 보수로 볼 수 없고 나눠서 봐야 되고, 예, 그리고 이제 진보 진영 같은 경우는 50대 전반을 반드시 잡아야 되고 50대 후반까지 확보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고요.
54세로 나눠야 된다.
보통 60대 이상은 완전히 보수적이라고 하는데요. 60대 이상도 60대와 70대 이상을 나눠 보면은 기본적인 경향은 비슷하지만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즉 60대 이상에서는 60대와 70대 이상하고 문재인의 득표율이 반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이게 요 제일 우측에 있는 것이 오늘 조사, 오늘 저녁까지 한 조사를 이제 결과를 내서 왔는데요.
예.
사실 반기문 전 총장이 들어온 게 그 2주차 12일이었죠. 목요일인지 금요일인지 자기 아마 목요일이었나요? 근데 그 이후에 소폭 빠졌어요.
그죠.
예, 빠졌습니다.
오히려.
컨벤션 효과가 없다는 거네요.
그러니까 반짝하다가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반면 문재인 전 대표 같은 경우는 계속 그 설 이후에 계속 상승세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예.
내일 발표되는 숫자인데요. 28%까지 올랐고요. 저희 리얼미터 기준으로 해서 조사일의 최고치입니다. 그 반면 이제 진보 진영에서 이재명 그 성남시장 같은 계속적으로 빠지고 있고 몇 주 만에 이제 단자릿수로 떨어진 겁니다. 이번 주 발표되는 것이. 그리고 안철수 전 대표 또한 이제 보합세고 황교안 대통령 직무대행을 저희들도 집어넣었습니다. 근데 안희정 그 충남지사하고 박원순 서울시장보다는 4%긴 하지만 이제 소수점 한 자리에서 조금 높습니다.
아, 박원순 시장은 진짜 어쩌다 이렇게 돼버렸어.
네. 맞습니다. 네. 3자 지지도도 이것도 오늘 조사가 완료된 건데요. 이제 보시면 이제 다자하고 비슷하게 반기문 전 그 총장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러니까 반면 문재인 전 대표 같은 경우는 처음으로 3자에서 40%를 넘었고요. 안철수 전 대표 또한 이제 반기문 그 전 총장하고 떨어진 낙폭은 반기문 전 총장이 떨어진 낙폭이 좀 적었지만 그 안철수 전 대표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제가 궁금한 거는 반기문 총장과 안철수 전 대표가 단일 후보가 됐어요.
네네.
어떤 방식으로든.
다음 장으로 나옵니다.
아, 그래요?
예.
네. <laughs> 네.
일단은 이걸 반을 축으로 보고 문의를 먼저 한번 보자고요. 물론 반은 일단 저 보수 진영이고, 그리고 문이 같은 경우는 진보 진영입니다.
네.
여기서 색깔이 좀 바뀌어 파란색이 들어가 있죠. 여기 이거는 스카이 블루가 있고, 그래서 뭐 이게 뭐냐면 바른 정당하고 새누리당하고 이제 연대를 했을 경우를 가정한 겁니다.
여기서의 반은 안과 합쳐진 반이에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단일 후보로서의 반이에요.
맞습니다. 이랬을 때 이제 문재인 전 대표가 한 12%포인트 정도로
여기서는 이제 이재명 성남시장이 야권의 단일 후보가 됐을 경우, 예, 을 말하는 것이고.
맞습니다. 네. 이재명 성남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문 전 대표하고 다르게 2%포인트 좀 뒤지게 나왔고요.
여기서 문안으로 그냥 나올 가능성은 없다라고 봐야 되겠죠. 반기문 세력이라든지 여타의 다른 여권 세력하고 연대를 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더 벌어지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16%포인트. 문반에 비해서보다 문안에서의 안이 뒤지는 폭이 더 큽니다.
안철수 대표는 본인이 하면 무조건 이기는 100가지 이유가 있다고 그러는데
예. 만약에 여기 하늘색을 지워버리고, 즉 반기문을 지워버리고 문안 구도가 된다고 한다면은 아마 더 높게 나올 겁니다. 하지만 문안 구도가 된다고 했을 때 보수 진영은 하나도 안 나온다는 것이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 색깔을 지운 문안은 거의 현실 가능성이 없다라고 봐야 되겠죠.
같은 색으로 내각제를 할 사람들이니까 우리 같은 훌륭한 인재들을 원하면 이 중에 우리 대표주자 예를 들어서 반안을 뽑아라 이렇게 나오는 패키지가 빅텐트거든요.
네.
그거밖에 남는 게 없어서. 왜냐면 다 짜잘하잖아요. 현재 지지율이. 짜잘해서 단기간에 그중에 한 명 슈퍼스타를 키울 수 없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반기문도 생각만큼 파워가 안 나오니까 갑자기 앞에 다뤘는데 종편에서 안철수 전 대표를 계속 띄워주고 있단 말이죠. 두 조합이 가지는 파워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조합이 가지는 하나 사는 것보다 한꺼번에 여러 명 사는 좋은 거 아니냐
네.
아니 그러면은 민주당 쪽에서도 후보가 누가 되든 내각을 짜서 들어가면 되잖아요.
하는 그 대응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는 심상정이랑 뭐 예를 들어서 이재명이랑 박원순이랑 다 같은 편으로 묶어가지고 우리 다 짜서 들어갈게. 예.
여기 노란색 좀 있어요.
<laughs> 그게 성공할지는 모르겠으나 저는 플랜은 그러하다고 봐요.
네. 네. 네.
플랜은. 그러니까 꼭 문재인이어서가 아니라 이 자리에 만약에 마침 이재명 시장이 이 1등 지지율을 하고 있었으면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비슷하게. 좀 작더라도.
맞습니다. 예. 네네.
그러니까 정권 교체를 가장 할 법한 사람한테 표를 몰아주는 심리가 점점 만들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유권자 지형, 그러니까 유권자들의 인식 이 자체가 프레임 수준에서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경향성은 앞으로도 더 강화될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반 플러스 안. 안의 역할은 진보 진영에서 표를 뺏어오는 사람. 반의 역할은 그 보수 진영에서 표를 긁어오는 사람. 이 둘의 조합을 산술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누구든 간에. 근데 어떻게 대통령을 두 명 낼 수 없으니까 당연히 총리, 대통령 이런 구도로 갑자기 어느 순간 손 딱 붙잡고 들고서 둘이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근데 그렇게까지 가기 전에 자기들 지지율이나 자기가 주도하고 싶어서 지금 서로 헤어진 척 하는 거예요.
호남의 정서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야권연대, 정권교체의 정서가 너무나 강합니다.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뿌리치고 이제 안철수 전 대표가 그러한 어떤 다양한 방식에 그쪽에 뛰어들기는 상당히 힘들지 않을까.
뭐 하여튼 그림은 여권의 기획자들은 그림을 그렇게 그린다.
예. 예.
황교안이 변수다.
유일하게 제가 보기엔 황교안 전 지금 대행이 출마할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그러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사람이 반이나 안에 표를 몰아주는 걸로 나중에 그런 계획을 짤 수 있는데, 근데 황교안 직무대행이 포기할까?
그 얘기는 좀 나중에 해요.
예. 너무 앞서갔나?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시겨. 밥 잡사니겨. 우리 참 오랜만이시다. 참 좋이다. 이게 얼마만이겨. 잘 지냈니겨. 옛 모습 그대로시다. 참 좋이다. 뭐 한다고 그리 바빴는지 서로 얼굴도 못 보고 지냅니다. 우리 인제는 자주 좀 보시다. 이래 보이 얼마나 좋을겨. 안 클리껴. 안녕하시겨. 밥 잡사니겨. 우리 참 오랜만이시다. 참 좋이다. 참 좋이다. 참 좋이다. 아이고 아지매요 어디 가니껴. 무슨 좋은 일이 있니껴. 좋고 마고요 좋아 죽으시다. 고마 정시 한 개도 없니다. 아이고 아지매요 뭐 굽고 바쁘이껴. 무슨 좋은 일이 있니껴. 좋고 마고요 좋아 죽으시다. 서울서 아들이 왔자니까.
아이고 아지매요 뭘 굽고 많이 샀니껴. 무슨 좋은 일이 있니껴. 좋고 마고요 좋아 죽으시더. 우리 아가 알을 낳자니껴. 아이고 아지매 가가하매 알가 나니껴. 얼마 전에 시집 안 가니껴. 아이고 제발 좀 그지 마소. 그게 뭐가 어떠이껴. 어쨌게나 저쨌게나 내 삼아 좋니다. 하라다둥 에헤라 디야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구나. 어쨌게나 저쨌게나 내 삼아 좋니다. 북치기 박치기 일일이 만보님 보고 뽕 따고 아싸라비아 어쨌게나 저쨌게나 내 삼아 좋니다. 어쨌게나 저쨌게나 내 삼아 좋니다. 내 삼아 좋니다.
진보 후보가 투표하겠는지, 보수에게 투표하는지 물어보니까, 예, 진영으로 나눠가지고 44대 25로 나타났고요.
누구인지 상관없이. 예.
그래서 이 정도 갭들을 가지고서 전체 투표자 수하고 투표율까지를 계산을 해보니 진보 진영이 보수 진영에 비해서 900만 표를 이기고 있다.
알겠습니다.
예, 또는 좀 짧게 보신다면은, 그러니까 지금 18대 대선 투표율이 75.8 정도가 나왔는데 요번 투표 영향을 묻는 질문에서 한 75% 되게 비슷하게 나왔고요.
이건 투표자 수는
근데 한번 쭉 보십시오.
예.
75를 한 이 정도로 잡았을 때 국민의당부터 시작해서 민주당, 그 야권이죠. 투표하겠다는 의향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근데 새누리당을 비롯해 66%가 나왔죠. 상당히 낮게 나타났고요. 진보층도 84% 높았고 상대적으로 중도층이나 보수층은 좀 낮게 나왔다. 그리고 연령별로 보더라도 50, 60대 같은 경우는 파란색이 18대 대선 직접 구체적인 투표율입니다. 82, 81로 상당히 높았어요. 근데 보시면 빨간 게 투표양인데 19대에 80, 75대 75로 특히 60대 이상 상당히 낮게 나타납니다. 반면 20, 30대 같은 경우는 상당히 높게 나타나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투표 의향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지지정당 그리고 이념 성향 그리고 연령별로 봤을 때 상당히 진보 진영이 좀 우세하다. 18대 유권자 수는 이제 4,050만 정도 됩니다. 근데 18세 이상으로 이제 선거 연령이 하향 조정이 안 되면은 19대 유권자 수는 한 4,200만 정도가 됩니다. 인구 구조가 연령별로 달라졌어요. 5년 전에 비해서. 60대 이상은 18대 때는 21%였는데 무려 24%로 뜁니다. 그러니까 18대 때는 40대가 가장 높았는데 요번 선거에서는 60대가 가장 높아요.
나이 많은 사람이 많아졌다는 거네, 한마디로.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 앞에서 보셨는데 투표율이 분명히 50대가 이제 낮아지고 이전 저연령층 높아지잖아요. 근데 그걸 감안을 하더라도 추계를 해보면은 실질적으로 어느 연령층에서 높게 투표자수가 많을 것인지를 비교를 해보면은 요 파란 게 18대의 실질적인 투표자 수입니다. 이제 빨간 것이 이제 하향 조정이 안 됐을 때의 추정 투표자 수인데 한번 보십시오. 그러니까 18대에 비해서 50, 60대가 훨씬 더 많습니다. 실제로 투표할
자, 리얼미터. 오늘은 뭡니까? 시대정신. 역시 정의니. 형평, 통합. 예, 제일 중요한 게 정의다. 시대정신의 조합에 적합한 사람으로 합쳐보니, 그래서 사실 지금 1대1로 붙었을 때 지지율 격차가 벌어지는 거하고 비슷한 정도로 양상이 있네요, 약간.
지지율보다는 이게 더 벌어진 건데
네.
예.
앞으로의 전체적인 추세를 반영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추세를.
한 1년 전까지만 해도 소위 말해서 양극화의 기본 가치는 이제 형평에 기반을 하고 있는데 그게 1위였어요. 근데 지금 조금 줄었지만 다른 이제 반 전 총장이 이제 부르짖고 있는 그 안보라든지 통합보다는 더 높아요. 그래서 다 합치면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좀 놀랐는데 자세히 보면 이 정의를 1위로 꼽은 사람들이 보수층도 상당수입니다. 그러니까 새누리당 지지층을 제외하고는 바른정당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보수적으로 색깔을 가지고 있는 집단들이 정의를 1위로 꼽았습니다.
나쁜 놈들이 눈앞에 있는데 어떻게 안 되니까 너무 답답한 거고, 거기에 박근혜 대통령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예, 요거는 조금 더 이제 곧 이제 이미 이제 일부 그 대권 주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플랫폼을 내놓고 있고 전체적인 가이드를 내놓고 있는데 이제 그분들께서 이제 플랫폼을 내놓을 때 기본적으로 고려해야 될 우리나라의 어떤 그 유권자들의 어떤 지형 중에 하나는 어떤 정치적인 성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일 왼쪽 부분들 보면은 이제 10점 평점에서 5점이 중립이고요. 이 왼쪽 경제적인 이념 성향은 기본적으로 실적주의, 그러니까 개인의 성과와 그리고 경쟁이란 가치를 중심으로 해서 보시면 편할 겁니다. 하지만 현실 인식은 이와 반대로 개인의 성과보다는 사회적인 연출이라든 그런 쪽에 더 좌우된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런 인식과 현재적인 현실 이런 어떤 그 인식이 조금 괴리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자기는 충분히 노력하고 성과를 냈는데 평가를 못 받는 이유가 사회가 공정하게 평가해주지 않는다는 거지.
네. 네. 두 번째 보면은 기업 규제를 강화하는 것이 이롭다. 기업 이윤이 지금 너무 많다. 그리고 그 한국 경제 자체가 일반 국민보다는 엘리트 편향적으로 되어 있다. 전반적으로 기업에 대한 반기업적인 정서가 아주 팽배하고 있고 복지도 한번 볼만한데요. 개인의 책임을 돌리느냐 그것은 아니다. 국가가 책임져야 되고 저소득층 복지 같은 경우는 이롭다는 그 응답이 압도적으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사회문화적 이념 성향 부분들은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불심 검문 불허하고 그리고 이민자 증가 이 부분들은 진보층조차도 여긴 포함돼 나왔지 않는데 전통적인 가치를 위협하고 있고 사회 발전에 저해한다라는 생각을 좀 뿌리 가지고 있는 거고요. 동성애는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숫자가 상당히 높게 나온 겁니다. 이전에 비해서. 그러니까 반대가 압도적으로 높긴 하지만 찬성이 이전보다는 한 3분의 1 정도로 많이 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동성애는 질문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는 찬성 반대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흑인을 찬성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laughs> 그 존재를 찬성하는 반대하는 거니까 그 호 비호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
네. 환경 규제라든지 평화 유지, 그 사생활 이 부분들인데 사실 보면 환경 규제 찬성하고 이제 평화 유지 원천도 군사를 보다 외교적이긴 하지만 사생활과 국가 안보에 있어서는 좀 이런 어떤 후기 물질적인 가치에서는 사생활을 우선해야 되는데 안보를 더 우선에 두던 좀 약간 좀 믹스, 어떤 혼합된 형태의 그런 어떤 사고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질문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 19대 대선에서는 어느 후보에게